大家好. 오늘 강의 우리 중국어 성조, 중국어 성조가 무엇이나 그리고도 왜 하지 말아야 하는 것이나 그 이유에 대한 좀 설명하겠습니다. 好, 중국어 발음에서 혹시 주의하시면 예를 들어서 자음, 모음, 무잖아요. 근데 외에서 항상 껴있는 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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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것이 바로 중국어로 성조입니다. 성조. 어, 예를 들어서 무, 외에서 무 이렇게 쓰면은 그러면은 관련된 글자는 무, 음? 이런 글씨들이 전부 다 발음이 무라고 합니다. 그리고 또 더 있습니다. 많아요. 어, 그러면은 이거 성조 해야 하나 아니면 하지 말아야 하나, 이거 성조 무엇이나? 어, 먼저 성조는 무엇이나? 성조는 예술적인, 성조는 예술적인 그리고도 과장된, 과장적, 과장적인 억양입니다. 억양. 그러면은 왜 예술적인, 과장적인, 그러면은 그 예술적인, 과장적인 억양. 그러면은 그 일반 표준어 그 억양하고 같아요, 틀려요? 사실은 다릅니다. 好, 여기야 왜 예술적인, 왜 예술적이다 하면 성조는 언제 쓰면은 실생활 회화에서 못 써요. 실생활에서 못 쓰고 언제 쓰면은 예를 들어 어학 녹음, 어학 녹음할 때 외국인을 가르칠 때 그 녹음할 때 예쁘게 길게 천천히 이렇게 말할 때 좀 어, 그때 쓰는 거야. 그래서 예술적인, 예를 들어서 你去哪儿, 이거는 바로 예술적이고 그리고도 아주 과장적인 거야. 아주 과장적인 억양. 그래서 실생활에서 너무 과장적인 억양 실생활에서 못 씁니다. 한국에서 뭐처럼 그 한국에서 그 시 낭송할 때 한국인도 천천히 높이 낮이 높이 낮이 이거 하고 비슷합니다. 그래서 성조는 성조는 그 녹음할 때 가장 많이 쓰고 그 어, 어학 녹음할 때 가장 많이 쓰고 그 다음에 그 연극할 때 아니면 어, 연극할 때 또는 그 어, 시, 뉴스 방송, 티비 뉴스 방송에서 많이 씁니다. 연극할, 연극하고 뉴스 방송하고 어학하고 또 다릅니다. 어학 녹음 또 달라요. 뉴스 방송은 연극할 때 제가 느낀 게 쓰는 것이 뭐 성조 쓰는 것이 한 칠십 퍼센트에서 구십 퍼센트 그 밖에 쓰지 않습니다. 그 정도 밖에 안 써요. 그래서 이거는 这个 저는 무슨 뜻이면 성조가 실생활에서 못 쓰고 예술적인 분야 그리고 과장적인 억양에서만 사용합니다. 好, 그러면은 실생활에서 표준 억양 어떻게 나올, 나올까요? 好, 우리 우리 예를 들어 좀 어, 설명하겠습니다. 예를 들어 山东人, 산동인, 산동 사람 뜻이요. 어, 그러면은 발음이 山东人, 이거는 성조입니다. 성조를 읽을 때 어하 녹음할 때 山东人, 저는 녹음할 때 저도 이렇게 합니다. 왜냐면 이쁘게 천천히. 好, 근데 실제로 생활에서 표준어 억양, 실생활 그 표준어 억양 어떻게 합니까? 山东人 아닙니다. 山东人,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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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山东人 이런 식, 이런 억양 납니다. 사람들이 아 이거는 이거는 뭐 짧아서 빨리 읽고 그래서 이런 소리 나는 거다. 아닙니다. 중국어 표준 억양에서 그 방법, 연습한 방법이 있습니다. 어떻게 연습하면은 그 실생활 그 억양 어떻게 연습하면은 지금 이따 알려드릴게요. 好, 그러면은 표준 억양에서 山东人, 山东人, 山东人. 好, 그러면은 산동 사람, 산동 지역 억양으로 어떻게 읽어요? 저는 산동 사람이야. 산동 억양으로 어떻게 읽으면 山, 山东人, 山东人, 山东人. 이거 山东人 전혀 다르죠. 山东人. 好, 그 다음에 또 천진 북경조에서 어떻게 읽으면 山东人, 山 이거하고 다르죠, 전혀. 그죠? 山东人, 山东人, 山东人 이런 식, 이런 억양 대략 이렇게 냅니다. 好, 그 다음에 중국 남주, 예를 들어서 모택동, 덩소평, 그 뭐 사천, 호남 그런 지역에서 그 소리가 더 이상합니다. 그 억양이 어떻게 하면은 山东人, 山东人 그 사람들이 많이 빨리, 빨리도 안 해요. 항상 천천히 山东人. 그리고 또 어느 때는 또 山东人, 山东, 山东人 또 자주 이런 식 억양 냅니다. 근데 중국인 못 알아듣습니다. 중국인은 만약에 못 알아듣는다고 하면은 그 사람 중국 사람은 아니에요. 중국 사람 다 알아듣습니다. 산동 억양이든 호남 억양이든 억양이든 사천 억양이든 북경이든 천진이든 사람들은 다 알아들어요. 못 알아듣는 거 아니야. 그래서 뭐, 어, 그 한국에서 너무 지나치게 강조해서 뭐라고 하면은 이거 성조 틀리면 중국인이 못 알아듣는다. 절대로 아닙니다. 그래서 그거는 믿지 마시고 그냥 성조 너무 뭐 강조하고 <laughs> 그렇게 믿지 마세요. 자, 예를 들어서 吃饱了 성조로 읽으시, 예, 읽으면 어떻게 읽으면 吃饱了吃饱了 에? 외국인에게 말할 때 천천히 예쁘게 소리 내는 거죠. 好, 그럼 실생활에서 표정 억양 어떻게 해요? 吃饱了吃饱了吃 응? 吃吃饱了吃饱了 다르죠? 그죠? 吃饱了. 응? 우리 산동 억양도 여, 이때도 마찬가지. 吃饱了吃饱了 표정하고 같아요. 그러면은 덩소평 말하면 저는 티비에서 그런 방송 특집 들었는데 덩소평 어떻게 말하면 吃饱了吃饱了 중국인 못 알아듣는가? 다 알아들어요. 그러니까 성조가 틀리면 중국인이 못 알아듣는다. 절대로 아닙니다. 好, 그 다음에 <clears throat> 한국에서 그 강의할 때 선생님들이 자주 이런 식 말해요. 응? 예를 들어서 날, 날 이거 어, 그 성조에서 날, 아, 날 저기 뜻입니다. 날, 아, 날, 날. 그러면은 이거는 어디 뜻이 이거 저기. 그러면은 성조 다르면 중국인이 어떻게 알아들을 수 있습니까? 이런 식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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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문합니까? 반문합니다. 실제로는 무언가 중요하면은 상황이 중요합니다. 상황. 사람들이 말할 때 그냥 날, 날만 하지 않잖아요. 사람들이 항상 예를 들어서 너 저기 가. 어? 너 저기 가. 저기 말할 때 사람들이 항상 손으로 가르치죠. 예? 你去那儿,你去那儿 아니면 눈짓으로 你去那儿,你去那儿 이런 식 표현하잖아요. 그 상황에서 사람들이 당연히 아 저기 뜻이다 알 수 있어요. 그럼 날 물어볼 때 날 가르쳐요? 못 가르치죠. 날 그럼 그 억양이 你去哪儿 날 표정이든 그 억양이든 다 그 날 어? 你去哪儿 질문하는 표정이잖아요. 그때는 중국인 당연히 아 어디 뜻이다 당연히 구분됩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성조가 무관합니다. 무관해요. 심지어 못해도 말할 때, 못해도 말할 때 어디, 어? 你去哪儿? 너 哪儿 이, 이런 식으로 읽습니다. 어디 가지고 또 이런 식으로 읽, 예, 예, 읽습니다. 그럼 그거 뭐, 아, 이것도 이거 틀려서 동이 못 알아듣는가? 알아들어요. 그 상황에서 판단할 수 있습니다. 당연히 알, 알 수 있죠. 아, 또는 사람들이 买, 어? 예를 들어 사람들이 어, 사람들이 사도 买하고 卖,买 사다. 어? 买 발음도 같은데 卖 팔다, 사다, 팔다. 그러면은 아, 이거 발음 다 똑같은데 성조로 구분 안 하면 어떻게 합니까? 이런 식 질문해요. 그러면은 사람들이 말할 때 买, 卖 한 글자만 얘기한 적이 있습니까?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것도 마찬가지로 그 상황에서 구분하셔야 합니다. 예를 들어서 어떤 사람이 길가에서 뭐 팔고 있는, 어, 팔고 있어요. 뭐 물건이 놓고 팔고 있어요. 당연히 어? 你卖什么? 어? 你卖什么? 당연히 중국인은 그 상황에서 물어보면 그 상대방이 당연히 알죠. 어, 너 뭐 파냐? 그죠? 또 예를 들어서 마트 가면은 응? 다른 다른 사람 뭐 가지고 뭐 물건이 구입하고 있는데, 응? 근데 어? 你卖什么? 성조 틀려도 중국인 다 알아들어요. 아, 내가 뭐 사냐고 물어보는 거다. 그러니까 그리고도 심지어 이것만 상황만 아니라 표현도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서 买하고 卖 어떻게 구분해요? 예를 들어서 사지 못한다. 사지 못한다. 买不到 구입하지 못했다. 그런 뜻이요. 그 팔지 못했다. 중국어 어떻게 표현해요? 卖不出去 어? 팔아도 안 나간다. 이런 식으로 표현합니다. 그러니까 不出去하고 같이 쓰면은 사람들이 당연히 팔지 못한다 알 수 있습니다. 당연히 이 글자예요. 왜냐하면 이 글자는 이렇게 이렇게 여기에서 쓸 수 없습니다. 쌀 수 없다. 반드시 뒤에서 붙어 씁니다. 그래서 어떻게 구분해요? 앞뒤 글자, 앞뒤 글자 어떤 글자하고 같이 나와나 그 단어에서 앞뒤 그 단어에서 앞 그 글자 앞뒤 어떤 그 글자 썼는지 그 그 무슨 단어인지 중국인 당연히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발음 아무리 틀려도 중국인 다 알 수 있어요. 好, 그래서 뭐 성조가 중요하다도 아닙니다. 好, 그리고 또, 또 한 가지 상황. 저는 자주 인터넷에서 지식인 봅니다. 인터넷 지식인 보고 어, 이런 상황이 있었어요. 어떤 사람 중국어 공부하는데 아, 성조가 저의 강의 듣고 아, 성조가 중요하지 않다. 다른 사람 강의 듣고 성조가 중요하다. 그래서 그 사람, 그 사람이 지식인에서 질문 올렸습니다. 그럼 도대체 중요하나 안 중요하나? 그 다음에 밑에서 댓글에서 한 사람이 댓글을 했습니다. 그분은 중국에서 유학하고 있어요. 중, 중국에서 유학하고 그 사람이 이런 상황, 이런 상황을 설명했습니다. 발음이, 아, 그 성조는 절대로 중요합니다. 없으면 중국이 못 알아듣는다. 이유가 무엇이나? 그 사람이 예를 들어 한, 한 가지 설명했어요. 무엇이면 내가 중국에서 언제 언제 내가 중국인에게 한마디 성조, 성조를 쓰지, 사용하지 않고 내가 한마디 말했다. 그러나 중국인은 못 알아들었다. 그 다음에 못 알아들으니까 그래서 내가 성조를 쓰고 천천히 말해보니까 에, 중국인이 알아들, 알아들었습니다. 그 사람 결론은 그래서 중국어 성조가 절대로 중요합니다. 열심히 배워라. <laughs> 이런 식으로 어, 설명했습니다. 저는 이런 상황을 보고 저는 웃습니다. 속에서, 저는 속에서 어허, 발음 안 좋구나. 왜? 발음. 저는 올해 이천십오 년까지 저는 십팔 년 강의했습니다. 이런 상황은 분명히 그 학생은 중국어 발음 안 좋아요. 중국어 발음 안 좋아서 처음에 말할 때 발음 안 좋아서 중국이 응? 무슨 뜻이지? 그 다음에 또 다시 천천히 말하기 때문에 중국이 아, 그 말이 나봐. 그 뜻이 나봐. 중국인은 추측하는 것 뿐입니다. 성조 때문에 중국이 알아들었다 아닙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가능성. 무엇이면 그 사람이 표현, 중국어 회화 표현 이상합니다. 이상한 표현으로 중국인 어? 왜 갑자기 이런 말이 나오지? 못 알아들을, 못 알아들을 수 있잖아요. 당황하고 어? 무슨 뜻이지? 또 다시 천천히 말하니까 중국인은 말하면서 중국인은 어, 외국 사람이라 아, 이 사람이 그런 뜻이 나봐. 이것도 추측하는 거야.
그래서, 그래서 그 학생은, 그래서 이런 만약에 사람들이 뭐 처음에 못 알아듣으면 그러면은 아니면 발음 문제 아니면 표현 문제입니다. 중국어 발음 정확하게 하시면 언제든지 알아듣습니다. 그리고 또 중국어 표현이 발음 최고 중요해요. 그 다음에 표현이에요. 표현. 표현은 외국 사람이니까 조금 엉터리 조금 표현해도 추측하면 알 수 있어요. 이거 최고 중요합니다. 그래서 그 학생이 본인이 뭐 잘못하는지 모르신, 어, 어, 모르신 거야. 어, 그래서 그런 글 보시면, 아, 이런 상황이다. 이거 뭐, 뭐, 성조가 중요하다. 이거 댓글 잘못 못하는 거야. 어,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됩니다. 어, 그래서 발음 최고 중요하고, 발음 잘 되면 언제든지 중국어 알아들을 수 있어요. 그 다음에 표현. 지금 잘 중국어, 어, 중국어 표현 잘 배우셔야 합니다. 어. 그 다음에 그 만약에 아, 내가 중국인 억양을 배우고 싶다. 그러면 어떻게 해요? 중국인 억양을 배우고 싶다. 방법이 무엇이나? 글씨마다 山东人,山东人. 글씨 읽을 때 툭, 툭, 툭 중간에 반드시 끊어지게. 이어지면 안 돼요. 이어지면 안 되고 툭, 툭 강하게 읽고 山东人. 나중에 익숙해지면 이어질 거 아니야. 빠, 빨리 읽을 때 이어질 거 아니야. 그때 山东人. 이거 그때 표준 억양 자연스럽게 나올 겁니다. 저는 오래된 경험으로 많은 사람 가르치고 어, 어, 가르, 가르치면서 저는 얻은 경험입니다. 백 퍼센트 틀림없어요. 강하게. 왜 강하게? 아까 저는 강하게. 왜 강하게? 중국어 표준어 발음이 자체 강합니다. 저의 말투, 어, 저의 마, 어, 말투 들어도 강하죠. 뭐 싸우는 것처럼, 그죠? 뭐 무섭다. 어우. 저는 이거 표준어 말투 원래 그래요. 그리고 저는 또 자주 계속 그 외국 사람 가르, 가르치니까 이거 습관도 되는 거야. 어, 그래서 강하게 툭툭 끊어지게 연습하세요. 그러면은 시간 길수록 자연스럽게 나옵니다. 그리고 또, 또 하나 중요한 거. 저는 저의 강의를, 강의를 듣고 단어 읽을 때나 그리고 또 창문, 창문, 예문 읽을 때나 잘 들으시고 잘 따라주세요. 잘, 잘 따라주시면 자연스럽게 표준어 억양이 나올 수 있습니다. 억양은, 억양은 그 따라오는 것이라 배우는 것이 아닙니다.
혹시 저는 뭐 한국어 뭐 배울 때 저는 서울, 서울, 서울 억양 먼저 배우기, 배워, 배워야 합니까? 서울 억양으로 배워, 먼저 배우면 그거 이상한 거죠. 한국인 다 알, 알 수 있잖아요. 그죠? 억양부터 배우는 거 아닙니다. 회화 말부터 배워야 돼요. 서울에서 오래 살면 나중에 자연스럽게 서울 억양 나옵니다. 경상도에서 오래 살면 경상도 억양이 나옵니다. 그거는 억양을 따라오는 것이라 배우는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중국어 표준 억양 그리고 또 성조도 마찬가지입니다. 성조도 따라오는 거예요. 감, 느낌 따라오는 겁니다. 어. 저는 뭐 일부러 성조 뭐 열심히 배웠, 배웠으니까 저는 열심히 배, 배운 적이 없습니다. 저는 그냥 감으로 따라오는 거예요. 어. 만약에 아 내가 반드시 아 성조 배워야 한다. 그러면은 나중에 배우세요. 중국어 먼저 발음 잘 하시고 그리고 또 회화도 잘 하시고 어느 정도 중국인하고 자연스럽게 대화할 수 있는 정도, 그 정도 되면 그때 배우셔도 금방금방 됩니다. 자연, 그리고 자연스럽게 자연스럽게 되, 됩니다. 만약에 처음부터 발음 아직 뭐 발음 배우자마자 성조를 배우면 나중에 본인 억양 말하자마자 중국인 딱 듣고 어, 외국 사람이다 딱 나옵니다. 먼저 성조를 먼저 성조 먼저 억양을 배우시면 말이 나중에 이상해집니다. 그 억양이. 먼저 배우시고 삼 개월 지나가시면 못 고칩니다. 못 고쳐요. 그 억양이 계속 이상해요. 딱 입이 열고 사람들이 아 외국 사람이다 딱 알아들어요. 好. 그래서 만약에 뭐 꼭 배우셔도 나중에 중국어 실력이 아주 뭐 자연스럽게 뭐 대화할 수 있는 정도, 그 정도 돼야 한 다음에 성조를 배우세요. 好, 그러면은 그 저는 오늘 어 다시 한번 마지막 다시 한번 성조에 대한 너무 신경 쓰지 마세요. 그리고 처음부터 절대로 배우지 마세요. 어, 그렇게 중요한 것이 아니다. 성조가 없으면 못 다툰, 어, 못 다툰다고 절대로 아닙니다. 뭐 중요해요? 발음, 회화 표현 두 가지 최고 중요합니다. 好, 그러면은 어, 어, 우리 발음 강의 여기까지 오늘 어, 여기까지 마치고 그 다음에 다음 강의부터 우리는 중국어 회화부터 공부하겠습니다. 好, 그럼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